이 영상은 포크타워 4네임드 단검 기믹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이 기믹이 네 가지 패턴으로 와서 다 외워야 할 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실은 한 가지 원리만 알면 어떤 경우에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이 원리는 이래요. 자, 첫 번째, 보스 바라보고 첫 직선 장판 왼쪽에서 두 번 대기하기. 여기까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두 번째, 세 번째 직선 장판부터는 장판 끝나면 그 위에 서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러면서 창 도끼를 동시에 피하는 거예요. 이게 두 번째 규칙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자, 이게 무슨 소린지 한번 볼게요. 예, 제가 인게임 영상이 없어서 시뮬레이션 영상으로 좀 대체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원리가 처음에는 직선 장판, 이제 왼쪽 보스 바라보고 왼쪽에서 공격 두 번 피합니다. 자, 첫 번째 직선 장판 왔다 갔다, 두 번째 직선 장판 왔다 갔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직선 장판이 뜰 텐데 떴죠? 떴으면은 이제부터는 세 번째 직선 장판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. 이게 다 터지면은. 그러면서 이제 창을 피해야 되는데요. 그럼 그 위치가 어디냐? 여기 이 겹쳐있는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여기 아니면 여기. 여기로 가시면 돼요. 그래서 세 번째 직선 장판 보고 그 위로 슥 창 피하면서 탁. 이러면 이제 피해지죠? 그 다음에 네 번째 직선 장판 터진 거 보셨죠? 그 위로 올라가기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도 그 위로 올라가기. 그리고 여섯 번째 그 위로 올라가면서 도끼 피하기. 삭. 이러면 이제 해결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예, 제가 이제 실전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제 실전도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여러 번 할 건데, 자, 이해하셨으면 사실 안 보셔도 돼요. 갑니다. 자자자. 이 시계 방향 왼쪽, 보스 바라고 왼쪽 갑니다. 자, 첫 번째 왔다 갔다. 두 번째 왔다 갔다. 세 번째 왔다 갔다 하면서 도끼니까 일로 쭉 빠지는데 도끼 위험하니까 살짝 안쪽으로. 탁 왔다 갔다. 자, 네 번째 장판으로 가죠. 이렇게 또 왔다 갔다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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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 하면서 창으로 싹 이렇게. 너무 쉽죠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또 왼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보스 바라보고 왼쪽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. 자, 랜스죠? 자, 갔다 여기 이렇게 섭니다. 자, 창이니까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네 번째 장판 위에 서고요. 또 왔다 갔다 그 다음 장판 위에 또 서고요. 도끼니까 살짝 이렇게 빠져주기 하면 끝. 자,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정말 쉬워요. 아, 이게 똑같은 거 나오는 것 같은 자꾸. 자, 왼쪽에 섭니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. 자, 창이죠? 갔다. 겹치는 부분 여기서 있으면 돼요. 왔다 갔다. 또 위에 서고 왔다 갔다. 위에 서고 도끼니까 쭉 빠지기. 끝. 너무 쉽죠? 자, 다른 기믹. 오케이, 다른 기믹 왔죠? 자, 여기 왼쪽에 서 있습니다. 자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. 자, 랜스죠? 갔다. 여기 붙어야 돼요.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. 그럼 이 위에 서고 왔다 갔다. 또 이 위에 서고 도끼니까 빠져주면서 왔다 갔다. 이 위에 딱 서주면 안전하다.